안녕하세요. 디자인 바이 조은입니다. 이번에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등촌동에 위치한 두산위브센티움 이십오 평형 현장입니다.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복층형 오피스텔이고요. 주거형으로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여러 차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등촌동 두산위브센티움, 뭐 네이버나, 어, 블로그, 저희 네이버를 통해서 저희 검색하시게 되면 뭐 저희가 시공했던 사례들도 많이 나오고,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을 하셔도 저희가 했던 영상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것도 이렇게 다 마감이 됐고, 그러면 제가 현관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보실게요. 어, 현관 보시게 되면 현관문 내부, 어, 지정하신 컬러의 필름으로 저희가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하부에 있는 타일은 육백, 육백 사이즈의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을 보시면은 약간 좀 특이한 게 하부 띄움도 없고, 보면 문도 이제 언밸런스로 지금 낮은 문, 높은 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유는 뭐냐면 이곳에 이제 고객분께서 분리수거 할 수 있는 통이 좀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아래 공간은 이렇게 분리수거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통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나머지 상단은 이렇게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왜냐면은 이곳의 특징이 뭐냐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있긴 하지만 적은데, 특히나 이제 분리수거 같은 경우에는 좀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은데 아쉬웠는데, 이번에 좀 좋은 아이디어를 어, 제시하셨고 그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마감된 모습. 아, 그리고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이 평수는 이곳이 사실 그 샤시문으로 되어 있는 곳이에요. 근데 기존의 샤시문을 떼어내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가벽 작업을 해서 진짜 이렇게 쓸 수 있는 일반적인 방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문하고 문틀 다 이렇게 교체가 되면서 영리엠으로 저희가 시공을 했고요. 무문선 문틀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입구에 들어서게 되면 작은 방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맞은편에는 화장실이 있죠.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문하고 문틀 다 교체를 했고요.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자, 보시면은 이 도기, 이제 저희가 이야기를 또 드리겠지만 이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제 라우체에서 나오는 제품이고 진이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지금 네모나지만 끝이 약간 유선형으로 되어 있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좀 강한 어, 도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배수를 막아주는 팝업도 이렇게 같은 라우체라고 써있는 세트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수전도 마찬가지로 라우체 엘로이라는 수전, 그 다음에 시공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시그니처라는 그 투피스 변기고요. 측면이 치마형으로 되어 있는 변기예요. 기존에 있었던 그 웨이브 시리즈보다는 좀 더 유선형과 그 다음에 낮은 물통, 어, 이렇게 되어 있는 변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의 배수구는 그릴형 배수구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젠다이 선반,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장까지. 수납장은 가장 많이 다는 수납이 되는 것은 아시겠지만 슬라이딩 수납장이라 이렇게 슬라이딩 수납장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샤워 하시는 공간, 이 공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선반형 샤워 수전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에 맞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이렇게 슬라이드 바까지 저희가 시공을 해드린 모습이에요. 그리고 위에서 돌고 있는 환풍기는 힘펠 제로코 환풍기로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에스엠 천장, 그 다음에 삼 인치 매입 조명까지 이렇게 마감이 됐고, 타일은 삼백에 육백 사이즈의 타일이고 바닥은 같은 시리즈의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화장실의 모습. 그리고 이제 나오게 되면 이제 바로 이 방과 화장실 사이에 복도 공간을 지나게 되면 바로 이제 왼쪽에 주방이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계단이 있어요. 계단부터 보여드리게 되면, 계단이 이제 보시게 되면 기존의 모습은 그 약간 누-, 누런기가 있는 원목, 어, 색상의 집성목이죠. 정확하게 얘기 드리면 집성목이고 그렇게 되어 있던 나무판으로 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최근에 이제 했던 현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로 목공 작업을 보강을 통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필름 작업을 이야기 하셔가지고 뒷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때가 잘 타니까 좀 짙은색 필름, 그 다음에 전면 부분은 화이트 필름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만들어 드렸고요. 아무래도 좀 보강을 하다 보니까 원래 기존의 원목 같은 경우에는 올리고 올라가고 내려가실 때 약간 좀 끼걱끼걱 소리가 좀 나긴 해요. 근데 보강을 해서 그런 소리는 나진 않고 이렇게 필름으로, 어, 이렇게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복층의 모습이고, 복층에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그 수납장이 기존에 있는 거를 이제 사용 빈도가 좀 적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필름으로 지금 마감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바닥에 시공된 바닥재는 데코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복층 같은 경우에 일단 난방도 없고 기존에 있었던 바닥재가 강화마루로 되어 있는데 그 제품을 떼게 되면 바닥이 합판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어차피 난방이 좀 힘들고 바닥 합판이 좀 매끄럽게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데코 타일을 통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가성비와 이렇게 깔끔함까지 다 갖춰서 저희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에 맞춰서 이렇게 매입 조명 저희가 설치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공을 했어요. 아, 이게 사실 정말 최적의 <laughs> 주거 오피스텔인 것 같습니다. 정말 거주하기 딱 좋은 오피스텔이고, 그리고 이제 저녁에 내려가실 때는 저희가 이제 그 불편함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삼노 스위치라고 해가지고 이거로 보시면 끄시고 켜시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켠 상태에서 계단을 내려가시게 되면 만약에 저녁에 너무 어두우면 좀 위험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저렇게 켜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시고, 그 다음에 위에 불을 만약에 꺼야 되는데 안 껐다 싶으시면은 여기가 별도의 스위치를 만들었는데, 보시면 이렇게 조명이 있어요. 위에 복층 보시면은 저희가 이거를 끄면 이렇게 꺼지는 삼노 스위치, 연동되어 있는 스위치다 보니까 이 스위치를 통해서 좀 더 편리함을 저희가 할 수 있게 저희가 시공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아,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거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거실 공간에서 이어지는 복층 하단 부분과 높은 공간. 그래서 높은 공간에 이렇게 저희가 실링팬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공간에 대한 마감, 그리고 계단 하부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한 곳 있습니다. 이곳에 보시면 저희가 창고문이 있었는데 계단 하부 창고 공간 이렇게 만들어서 마감을 다 해드렸고요. 일단 저희가 이제 남는 여기 사용됐던 자재 에이에스를 혹시나 할 수 있는 상황에 맞춰서 저희가 그대로 놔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넓고 쾌적해요. 그리고 지금 계속 오전 내내 눈이 좀 왔는데 지금 살짝 좀 그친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샤시의 모습들, 그리고 에어컨도 좀 바꾸셨어요. 그리고 오늘 이제 세탁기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세탁기가 이렇게 있고 가전도 다 바꾸셨습니다. 어, 고객분께서 직접 다 오더 하셔가지고 바꾸신 거고, 이렇게 저희는 디귿자형 주방으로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 상판 같은 경우에는 오로라 인기가 많은데 그 중에서 요즘에 많이 찾는 제품이 오로라 원블랑이라는 컬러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시공을 했고, 그 다음에 십이 티짜리가 아니라 이십사 티로 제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사실 단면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십이 티예요. 그리고 전면에서 보시면은 이십사 티인데 이게 사실 고급 상판 시공 같은 경우에 보통 십이 티 시공을 많이 해요. 근데 아무래도 이거는 인조석이다 보니까 십이 티로 저희도 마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진짜 돌이 아니고 말 그대로 인조석이다 보니까 이게 사실 연결 부위에서 좀 크랙이나 그런 내구성에 대한 문제가 좀 야기가 돼서 좀 저희는 이제 그렇게 하진 않고 있고, 보강을 하나 더 돼가지고 실질적인 안쪽에서는 십이 티지만 겉에 표면에 보이는 모습은 보강할 수 있게 해서 이십사 티로 보이게끔 만들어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좀 언뜻 보시면은 왜 이렇게 했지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고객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야기 해드리지만은, 시공을 해드리지만은 사실 내구성을 배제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에스는 해드린다고 하더라도 쓰실 때 나중에 그런 문제가 최대한 생기지 않게끔 하는 방법을 제시해 드리는 거니까, 예, 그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공을 했고, 그 다음에 벽타일 같은 경우에는 육백, 육백 사이즈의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laughs> 이제 시공된 개수대는, 어, 백조에서 나오는 콰이어트 팔백 개수대, 그 다음에 엠보 코팅 저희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배수구는 이렇게 스템 배수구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개수대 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인덕션 설치가 되고, 그 다음에 하부에는 세탁기 설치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내부 쪽에서는 이렇게 좌우측에 보시면은 밥솥을 쓸 수 있는 인출장 저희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렌지를 넣을 수 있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하부는 이렇게 서랍이 들어가는 공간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쪽 공간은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 들어가지고 잔짐들을 넣을 수 있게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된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서 보시면 아일랜드인데, 이곳에 지금 저희가 이제 저희가 마감을 해드리고 지금 문이 없는데, 문이 없는 이유가 에어컨을 설치를 했는데 이제 안에 있는 물 빠지는 관 자체가 좀 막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외부로 관을 빼서 노출을 해서 시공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나중에 이제 확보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 사이즈를 좀 줄여서 저희가 다시 해드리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현재 문이 없고, 그리고 이제 이곳 같은 평형대 보시면은 이 공간은 이 안에 노랗게 돼 있는 게 통신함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인터넷을 설치하더라도 이곳을 통해서 연결하지 않으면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곳에, 이곳이 용이하게 열려야 되는데, 만약에 안쪽에서 열리게 되면 불편하니까 저희는 거실 쪽에서 열리게끔 문을 달아서 어, 편리함을 저희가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마감된 모습 소개를 시켜드렸고, 이곳은, 어, 얘기했듯이, 어, 등촌동에 위치한 두산위브센티움 오피스텔 복층형 오피스텔이고, 어, 이곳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어, 시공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린 것 중에 약간 좀 제가 좀 말을 못, 지금 전달 사항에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시면은 연락 주시고, 꼭 이곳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인테리어에 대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항상 노력하는 인테리어 업체 디자인 바이 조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